자, 오늘 2월 23일 정기 토익 보고 나왔는데요. 자, 2월의 마지막 시험이었습니다. 벌써 세 번째 시험을 봤는데 오늘 전반적인 총평을 얘기를 하자면 파트 5는 문법적으로 구조 파악하는 게 조금 어렵게 느껴졌던 문제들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구조 파악할 때 여러분들 뭐 이게 좀 빨리빨리 안 보여서 여러분들 좀 고민했을 만한 문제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 어휘 문제는 막 난이도가 엄청 어려운 단어는 없었지만 두 개 중에서 이게 뭐지? 이게 맞나? 이거 같은데? 근데 이건 조금 신경 쓰이는데? 그런 문제들이 조금 출제되었습니다. 6는 전체적으로 우리 지난 2월 15일 시험이 너무 어렵게 나와서 좀 쉽게 출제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번에도 지문 자체의 난이도는 좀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지문 자체가 좀 읽히는데 시간이 좀 걸렸던 그런 지문들이 대부분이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지난 회차보다는 조금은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이건 것 같아. 그냥 뭐 이걸로 가자. 이런 결정을 하는데 많이 망설임이 없었을 만한 그런 문제들이 좀 많았습니다. 자, 7은 2월 15일 시험이 너무 또 쉽게 출제되었기 때문에 예상했던 바와 같이 이번 달 많이 어려웠습니다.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보통 더블하고 triple 이런 것들 연계 문제가 요즘 상당히 쉽게 나왔는데 triple 지문 같은 경우 첫 번째, 두 번째 지문 상당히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이 단서를 되게 막 숨겨놓고, 그죠? 막 100km 했다가 150km 막 이런 것들 잡아내는 뭐 distance 잡아내는 문제라든지 5 일정 다 비어있는 다 비어있는 일정 그 밑에 표를 잡아내는 그 문제들도 그렇고, 단어의 선택도 뭐 procurement 요거 조달 구매 이런 purchasing으로 바뀌는 이런 것들도 알아야 되고 뭐 이런 그런 문제들이 대거 많이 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 7은 아마 시간 관리적 측면에서 분명히 아주 어려웠던 회차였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저랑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5 101번 문제 같은 경우는 the blank step for 뭐 developing 어떤 플랜을 개발하는데 만드는데 여러분들 첫 번째 단계 스텝하고 이렇게 올려 쓰는 표현은 the first step, the second step, 우리 서수 표현 이런 것들 앞에 정관사 또 the를 쓰잖아. 그래서 우리 the first step 뭐뭐 첫 단계가 뭐뭐하는 것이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first 잡는 문제가 나왔고, 자, 두 번째 문제는 직원들이 클라이언트 고객들과 함께 일을 하는데 work blank with가 나왔는데 거기는 부사가 들어갈 자리죠. 자동사 우리 빈칸 전치사 우리 가운데는 부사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직접 일을 한다라고 해서 work directly with. 그 다음에 여러분들 103번 문제는 동사 어휘 문제인데 그 뒤에 training course라고 해서, 그죠? 우리 교육 과정 이런 것들을 must complete 끝마쳐야 된다. 우리 complete 자체가 동사일 때 완료하다, 끝내다, 뭐 물론 작성하다 뜻도 있고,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완료하다 라고 해서 complete이 맞는데 여러분들 이게 그 ETS가 간혹가다 이런 경우가 있거든. 6 또는 7에 등장하는 어떤 표현이 파트 5 어휘 문제로 나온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번에 114번 문제 여러분들이 좀 이따 제가 설명하겠지만 Everyone on the sales team, 영업부서, 영업팀의 모든 사람이 complete 하도록 뭐 이렇게 내용이 나왔거든요. 그 뒤에도 트레이닝, 교육 과정 이런 것들을 complete 하는 내용이 그대로 나온 거야. 그러면 어떻게 103번을 틀려? 조금 읽다가 아, 그 뭐 complete 자체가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물론 잘 잡아냈겠지만 124번에 그 표현이 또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complete 동사 어휘 문제가 또 많이 어렵지 않았었고 그다음 우리 무슨 in이 제공하는데 그 뒤에 stay가 명사로 쓰여서 그 앞에 꾸며주는 형용사 자리니까 안락한 편안한 stay, 그죠? 그래서 우리 comfortable stay. 그 다음에 sporting event 이런 것들이 지역 경제를 도와주는데 by attracting tourists, 관광객들을 이렇게 끌어들임으로써 그 내용이 앞에 나왔어요. 그 다음에 전치사 문제가 나왔는데 빈칸 뒤에 outside the region이라고 해서 그 지역 밖에로부터 뭐 우리 관광객들을 tourist를 끌어들임으로써 이런 내용이었거든. 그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근데 우리 from across the country, 전국에 있는 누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from across the country 들어본 적 있어요? 보통 전치사가 뒤에 명사, 목적어 계열을 이렇게 취하는데 간혹가다 전치사 두 개가 나오면서 뒤에 명사 연결되는 경우는 전치사가 사실은 전명구 형태하고 그 다음에 전치사가 부사편하고도 함께 올려 쓰는 걸 좀 아셔야 돼요. 뭐 예를 들면 until recently, 최근까지, 이 전치사 until이 recently 부사랑도 함께 쓰는 거, 그리고 from across the country 이렇게 또 쓰거든. 그리고 이번에도 from outside the region, 그 지역 밖에로부터라고 해서 여기는 from을 잡는 문제였는데 전치사가 들어갈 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문제가 출제되었고 그 다음에 부사 어휘 문제들은 뭐 첫 번째 페이지는 너무 간단했어요. 종종, 그죠? 그래서 often 하고 그 다음에 편리하게 conveniently 이런 단어는 되게 쉽게 출제되었고 그 다음에 그 우리 PP 이하의 꾸밈 받아서 문장의 주어 자리 everything 있지. 모든 것이 그 everything 그 문제가 여러분들 조금 어렵게 느꼈을 것 같습니다. everything 그 문제도 출제되었고 그 다음에 뭐 be동사 is 다음에 부사 다음에 빈칸 나왔으면 당연히 거기는 형용사 보가 와야 되니까 recyclable, 그죠? recyclable 형용사를 잡는 문제고 나왔고 그 다음에 동사 어휘 문제 중에는 뭐뭐 하는 것을 피해라, avoid ing, 그죠? 그래서 거기는 avoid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가운데 페이지 넘으면 111번 문제는 그 빈칸 뒤에 형용사 popular가 나왔고 그 내용적으로 봤을 때 매우 인기 있는 이라는 내용이 자연스럽기 때문에 extremely popular, 그죠? 그래서 우리 popular 앞에 extremely 문제 부사 어휘 문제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그 주어 자리 앞에 정관사 the가 있고 빈칸이 나왔고 그 뒤에 arrive, 도착하다, 제때, on time 이렇게 나왔으면 거기 당연히 주어 자리면서 우리 공급품들이 시간에 맞춰 도착하다 이런 내용이 돼야 되니까 거기는 supplies, 우리 복수 형태의 어떤 명사 있죠. 뭐 사무용품 할 때 우리 office supplies 이렇게 많이 우리 출제되었는데 이번엔 그냥 supplies, 그 공급품들이 시간에 맞춰 도착하다. 그래서 거기는 주어 자리 앞에 the가 있었고 명사 자리 복수 형태 필요했기 때문에 supplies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문제에 대한 어떤 예상을 할 때 이게 1년에 몇 번 출제되고 그 다음에 전체 30년 데이터에서 몇 번 출제되고 그리고 최근에 몇 번 이렇게 출제되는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그 다음 문제에 대한 예측을 많이 하는데, 제가 이번 2월 한 달 동안 뭐 짝표현이라든지 그 다음에 바로 전주에 제 채널에 올려드렸던 그 표현 이런 것들 보면 이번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제가 데이터 이거 철저하게 분석해서 얘기하는 건데 until도 또 예상을 해드렸거든요. until이 1년에 몇 번 나오는데 최근에 좀 쉬었으니까 제가 그때 until이 뭐뭐까지라는 접전 둘 다 쓰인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until이 나왔습니다. 좀 이따 뭐 because of도 또 얘기할 건데, 자, 우리 until 있잖아. until이 이번에는 뭐 앞에 기다려야 된다 주어 동사 나왔고 그 다음에 뒤에 또 주어 동사 approves the blueprint, 이 blueprint committee 뭐 위원회가 그 blueprint를 우리 승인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고 해서 거기는 접속사로서 until이 정답 처리되었습니다. 그 문제가 있었고 그다음 우리 품사 문제 또 간단한 것 중에서 promotional, 그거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건 당연히 promotional이 들어가는 게 맞고, 또 품사 문제 하면 affect 있잖아. affect 영향 끼치는 거, 긍정적으로 영향 끼치다. 우리 동사 앞에서는 바로 positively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 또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 be동사 is 다음에 빈칸을 채우는 문제인데 consider이 뭐 여러 가지 형태 나왔는데 그게 bis라고 해서 입찰권 있잖아. 이걸 고려하고 있다라는 그 내용으로 is considering, 그 뒤에 목적어 나왔으니까 능동형 동사를 완성시키는 is considering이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아까 얘기했던 because of, 이게 despite를 최근 네 번 시험에서 세 번 출제했으니까 이번에는 또 이유편도 되게 막 엄청 많이 출제하는데, 그러니까 작년 한 해에도 because of를 정답 세 번 했는데 올해 아직까지 출제를 안 한 거야. 그러니까 다섯 번째 시험이니까 한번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지난주 거기 예상편에서 because of 나올 것 같다라고 딱 얘기했었는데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거기 뭐 vast experience, 아주 폭넓은 그런 경험 때문에 뭐뭐 한다 그 내용이었기 때문에 거기는 because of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가운데 페이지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요. 지금 repair할 수 없는 이유가 그 뒤에 이유가 제시될 때 parts 앞에 빈칸이었는데 결국 교체 부품이 지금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parts 앞에 교체 부품 이런 것들 말할 때 replacement parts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거기 replacement 명사 우리 품사 문제 그거 잡는 게 조금 뭐 구조를 파악하지 못했다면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출발 우리 시간 우리 몇 시간 전에 뭐 이렇게 어디에 도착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그 앞에 뭐 시간표 나오고 그 다음에 빈칸, 그 다음에 the departure time인가 이렇게 나왔는데 결국 우리 몇 시간 전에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prior to 또는 before 많이 쓰잖아요. 그죠? before는 기본적으로 접속사, 전치사, 그다음 부사 기능 다 있는데 여기서는 뒤에 명사를 취했고 거기에 before는 우리 어떤 시간편 그 뒤에 before는 거긴 전치사로 사용되었습니다. 몇 시간 전에 뭐 도착해야 된다 그런 내용으로 또 나왔었고, 그다음 우리 앞에 on이 있고 그리고 뒤에 of야 따라붙으면 거기는 당연히 명사 자리니까 extension, 그 문제는 간단한 품사 문제였기 때문에 어렵지 않았었고 그다음에 동사 어휘 문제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까다롭게 느꼈을 만한 문제가 우리 To prevent 피하기 위해서, 그죠? Any spillage 이 엎지른 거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 바로 the lid, lid 그 뚜껑 이런 것들을 firmly 단단히 바로 거기 앞에 동사는 secure가 우리 뭐 힘들게 얻어내다, 확보하다, 뭐 secure contract 이런 표현으로 또 많이 나오는데 또 토익이 secure 하면 이게 고정시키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뚜껑을 단단히 고정시켜라 라고 해서 뭐 secure 동사 어휘 문제 그거 좀 어렵게 생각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앞에 attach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빈칸 receipt 영수증을 to 그 뭐 뒤에 우선 보고서 이런 데 있잖아요. 비용 어떤 보고서에다가 영수증을 attach하라 이건데, 첨부하라 이건데 거기 앞에 receipt 복수명사 앞에 빈칸에 all하고 each 이렇게 나오면 each는 그 뒤에 단수명사 꾸며주고 all은 가산복수 또는 불가산 꾸며주기 때문에 receipt가 복수 형태였기 때문에 all을 잡는 문제. 그 다음에 아까도 제가 얘기했던 그 구조 잡는 문제인데 거기는 앞에가 우리 지난달에 그러니까 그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바로 전회차의 정답 이 표현을 꼭 그 다음 회차 몇 개는 출제를 한단 말이야. 지난달에는 expect 요거 가지고 뭐 목적어 다음에 우리 목적보에 뭐 우리 everyone 요거 잡는 문제인데 이번에는 또 requires 요걸 하는데 바로 영업팀의 모든 사람이 바로 require도 expect처럼 목적어 다음 목적보로 우리 to부정사는 5형식 구조로 또 쓰이거든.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requires 다음에 그 목적어에 해당되는 everyone, 그죠? on the sales team, 영업팀의 모든 사람이 to complete, 뭔가 완료하는 거를 요구한다. 이렇게 해서 결국 requires의 목적어 자리에 everyone 잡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으로 또 한 문제가 어떤 게 있냐면 그 survey 결과 있죠. The result of the survey, survey의 어떤 결과가 다음 주에 will be released 발표될 것이다 라고 해서 거기는 survey 결과가 맞기 때문에 거기는 survey 들어가면 정답입니다. 마지막 페이지, 파트 5 마지막 페이지는 advertising 광고 다음에 빈칸을 채우는 문제인데 그 뒤에 highlighted, 하이라이트한 게 그 superior 카메라 이런 것들을 하이라이트 하는 건 결국 광고 캠페인을 통해서 이런 걸 하이라이트 하는 게 맞기 때문에 거기는 advertising 캠페인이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뭐 바쁜 뭐 이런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라고 해서 그 다음 문제는 to be prepared, prepared를 잡는 문제. 그냥 준비를 하는 거지. 그죠? 바쁜 걸 대비해서 그런 내용으로 to be 다음에 prepared 잡는 문제였고 그 다음에 부사 어휘 문제 중에서 은행들이 feeling 느끼고 있어요. pressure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데 바로 여러분들 금리를 낮추는 그런 압박감을 느끼고 있어요. 그 다음에 at least blank 거기에 부사는 temporarily 최소한 일시적으로는 그 최초의 어떤 home buyers 있죠. 최초의 주택 구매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최소한 일시적으로는 금리를 낮추는 그런 압박감을 느끼고 있다. 그래서 거기는 at least 다음에 temporarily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상단 올라가면 그 virtual reality 가상현실이 주어로 나오고 그 다음에 빈칸이 나오고 그 다음에 real life environment 이렇게 나와서 거기는 결국 동사가 필요한 자리였거든. 그래서 뭐 to stimulate 그 다음에 stimulation, stimulating, ing 다 치워버리고 결국은 동사 stimulate 요거를 잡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문제가 여러분들 그 the most blank material 이렇게 나오는데 디자인 팀이 선택을 했어요. 가장 blank한 material을. 그 뒤에 for the gaming console, 콘솔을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 콘솔 이런 것들은 결국은 내구성 있는 어떤 재료 이게 어울리지. 나머지는 다 여기 말이 안 되었거든. 그래서 우리 durable material, 가장 내구성 있는. 그리고 130번 문제는 when 다음에 여러분들 주어 동사도 올 수 있지만 ing pp도 올 수 있거든요. 이건 제가 짝수달 정규반 분사 파트에서 우리 접속사 중에서 ing pp랑 바로 쓸 수 있는 것들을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는데 when ing, when pp 둘 다 쓸 수 있는데 문제는 그 뒤에 the winning photograph 이렇게 나와가지고 뒤에 목적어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능동 형태로 choosing을 골라주는 게 맞습니다. 자, 8-6 첫 번째 지문은 광고 지문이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do you find로 시작했는데 일단 find가 5형식으로 목적어나 목적보 형용사를 취할 때 이게 목적어가 목적보 형용사라고 생각하다 라는 그런 뜻이 있는데 find 다음에 using technology to manage your project, 프로젝트를 관리하는데 테크놀로지를 이용한 것이 overwhelming 자체가 압도적인 또는 뭔가 버거운, 그죠? 뭔가 버거운 그런 뜻이 있는데 우리 테크놀로지 이용하는 것이 버겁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광고하는 어떤 이 회사가 자기가 광고하는 이 제품 서비스 이런 것들을 내세우는데 바로 그 다음 문장, 문장 삽입이 나왔는데 문장이 되게 짧았죠. 근데 조금 고민스러웠을 것 같은데 you are not alone. 당신 혼자가 아니다. 그러니까 너가 어렵게 생각하면 너 혼자 아니다. That's why 그 다음 문장이 그래서 거기 문장 삽입 you are not alone이 들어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that's why 그게 왜 이 그 회사가 나오면서 그 회사가 이런 좀 이 맞춤형 이런 어떤 소프트웨어 이거를 개발한 어떤 이유이다. 뭐 이런 식으로 연결되니까 you are not alone, 너 혼자서 그렇게 어려워하지 마라. 우리가 여기에 맞는 제품 또는 서비스 이런 것들 개발했다. 뭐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걸 통해서 그 다음에 동사 채우는 문제는 you can boost your productivity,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고 하는 게 맞죠. 그러니까 결국 광고하는 어떤 제품 서비스 이용했을 때 앞으로 뭐 할 수 있는 거니까 물론 거기에 미래적 내용에 will have boosted가 나왔지만 미래 완료는 현재 기준으로 앞으로 일어날 이 두 가지 행위가 있는데 하나의 미래보다 먼저 앞선 미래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미래 완료 will have pp를 쓰거나 과거부터 쭉 해왔던 일이 미래까지 계속될 때 쓰는 게 미래 완료 표현이기 때문에 will have boosted는 거기서 문맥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소프트웨어 tool 이런 것들이 바로 seamlessly 최근엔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바로 매끄럽게 integrate 통합하는데 그 뒤에 with 다음에 빈칸 채울 때는 거기 그 소프트웨어 tool에 있는 이런 어떤 여러 요소들이 바로 매끄럽게 서로 서로 통합되는 그런 내용이니까 with one another 이걸 채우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you can 뭐 consolidate 통합할 수 있는 거, your data 당신 자료랑 resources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in one location 한 장소에다가 on your 그 다음에 거기 뒤에 뭐가 필요할까? 결국 여러분들 뭐 소프트웨어 이런 얘기가 나왔으니까 결국 컴퓨터의 한 장소에 이런 것들을 우리 통합할 수 있다라고 해서 거기는 on your computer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파트 6 두 번째 지문은 announcement였는데 일단 제가 또 깜짝 놀란 게 그러니까 6에서도 바로 전회차 정답 처리했던 문제를 그 다음 회차 이렇게 많이 출제하는데 이번에 또 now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난 회차에서도 now를 정답 처리했던 문제가 나왔는데 이번에 두 번째 지문에서 그 어떤 subscription 관련해 가지고 그 Business Trends라는 어떤 그 Small Business Trends라는 그 잡지거든요. 그 잡지에서 now 현재 offer한다. added benefits, 그죠? 추가적인 어떤 혜택 이런 것들을 정기 구독하는 그런 경우에 추가적 혜택 이런 것들을 뭔가 offer하는데 현재 offer한다라고 해서 거기 now가 들어가는 게 맞고 나머지는 다 말이 안 되었거든. 그 다음에 그 추가적 혜택 이런 게 뭐냐면 온라인 세미나 있죠. 이 세미나에 대한 exclusive access, 독점적 접근권. 그러니까 모든 1년, one year subscription 이런 경우에는 우리 온라인 세미나에 대한 독점적 접근 이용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그런 내용이 뒷받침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now offer로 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그 앞에 매거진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거기는 publication, 그죠? 정말 정기토익 엄청 좋아하는 paraphrasing의 가장 대표 케이스가 newspaper 그리고 매거진 그리고 저널 이런 거 나오면 publication 또는 periodical 정기 간행물로 바뀌는 거 거의 공식입니다. 제가 정기반에서 세븐 주말반 이런 데 세븐 독해 강의할 때도 엄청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도 매거진 요게 나와서 publication 정답 처리하는 문제. 자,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혜택이 뭐냐면 온라인 세미나인데 이 온라인 세미나가 그 다양한 어떤 비즈니스 관련 business related topics 이런 걸 다룬다. 그게 앞에 문장이었으니까 이제 그 다음 문장 삽입은 the most popular 우리 topics인가 seminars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budgeting 예산 책정 그리고 marketing and operations 그 문장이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어떤 게 가장 인기 있는지 이런 것들을 부연 설명하는 문장 삽입 문장으로 들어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이어진 내용이 또 다른 또 혜택을 이제 준비한 걸 얘기하는데 그 이메일 업데이트를 제공하는데 그 이메일 업데이트가 비즈니스 업계 거기 관련 소식 이런 것들로 가득 찬 이메일 업데이트. 그래서 우리 이메일 업데이트 그 뒤에 filled with 해서 PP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filled를 정답 처리했던 문제. 자, 세 번째 질문은 Young Canadian rental car 그런 회사에 대해서 기사화시킨 건데 article이었습니다. 그 처음에 이제 북미 시장에서 우리 80개 어떤 location 있죠. 80개 location 이쪽으로 빠르게 성장하는 거니까 거기에 대해 grow 자체가 뭔가 성장하다, 뭐 그 자동사였기 때문에 그 뒤에 quickly 빠르게 부사를 잡는 문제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전반적으로 우리 in demand 수요의 decline 감소를 뭐 겪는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 우리 decline 앞에서 significant 상당한 감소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그 이제 경제가 이제 안 좋아서 그래서 이제 업계 좀 리더에 해당되는 게 막 많이 뭐 매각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 Young Canadian rental car company가 이렇게 좀 싸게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인수를 하고 막 사세 확장하는 그런 내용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으로 뭐 앞에 quickly 그다음에 significant decline 요거 뭐 간단하게 좀 풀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문장 삽입은 그 앞에 내용이 뭐가 나왔냐면 이제 tourism industry가 이제 recover하기 시작했다가 앞에 나왔어요. 그러면 당연히 tourism industry가 recover하기 시작했으면 그 다음에 이어질 문장은 the demand for rental cars, 우리 렌탈 차량에 대한 어떤 demand도 began to rise, 다시 이제 그 수요도 오르기 시작했다. 그 문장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제 마지막 문제는 품사 어형 문제인데 간단했습니다. 앞에 관사 an이 있었고 빈칸 그리고 of its fleet가 뒤에 나왔는데 우리 그 차량들의 어떤 그런 무리 이런 것들을 fleet라고 하잖아. 거의 확대 확장이라고 해서 거기는 expansion 명사를 잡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은 press release인데 그 ag라고 해서 뭐 우리 agricultural 아시죠? 거기에 뭐 우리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가 서비스 이런 것들을 뭐 확대했는데 to include 포함하는데 helping 도와주는 그 포인트가 첫 문제가 help가 준사역 동사라서 목적 다음에 목적보로서 to부정사 또는 원형부정사 둘 다 취할 수 있는데 이번에 그 뒤에 cover crops가 뒤에 나왔거든요. Cover crops가 덮개 작물이라고 해서 뭐 토양을 비옥하게 하고 그다음에 뭐 농작물 잘 자라도록 도와주게 하는 뭐 어떤 그런 건데 이 덮개 작물 이런 것들을 바로 grow가 바로 세 번째 지문에서는 아까 뭐 성장하고 뭐 우리 사세가 뭐 우리가 기업이 성장하거나 이럴 때는 자동사로 이렇게 쓰였는데 농작물 이런 것들 재배하다라고 할 때 또 타동사로 쓰이거든. 그래서 우리 어쨌든 거기는 helping, help에 연결되는 farms 목적 그다음에 목적보로 빈칸이 나왔기 때문에 거기는 to grow 또는 grow가 들어갈 자리인데 to grow는 안 나왔고 원형 부정사 grow를 넣으면서 그 grow가 cover crops를 목적 우리 보어에 해당되는 grow가 또다시 뒤에 동사적 성질을 유지해서 cover crops를 목적으로 또 취하는 구조였습니다. 어쨌든 help 다음에 목적어 목적보로 원형 부정사 grow가 맞아요. 그 다음에 cover crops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으로 cover crops는 cover crops are used mainly for enriching the soil, 토양 이런 것들 비옥하게 하는데 그런데 주로 사용된다. Rather than for harvesting, 수확보다는 그죠? 수확 대신에 토양을 비옥하게 하는데 주로 사용된다. 그 문장이 들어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이제 mustard and clover가 우리 the best plant 중에 뭐 하나들에 속한다라고 해서 그 among 자체가 여러분들 뭐뭐들 사이 뭐뭐 중에서 그런 의미를 가지니까 거기는 be among 우리 복수 명사 진짜 토익이 많이 출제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 among을 잡으면 되겠고 그다음에 우리 뉴질랜드 거기에 결국은 이게 food system이거든요. 결국 우리 농작물 이런 것들 통해서 거기는 뭐 나머지는 다 말이 안 되고 food system 이런 것들을 sustainable, 그죠? 그러니까 우리 수확 이런 것들 뭐 도와주고 그래서 뭐 결국 뭐 이런 수확물들이 많이 생기고 하면 결국은 우리 food system 자체가 sustainable 지속 가능함을 유지를 해주는 그런 내용이니까 거기는 food system 해서 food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8 7은 제가 도입 부분에서 전체적인 난이도랑 그 다음에 좀 몇 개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진짜 여러분들 토익에서 오더가 나오면 buy 또는 purchase로 바뀌고 그리고 buy 또는 purchase 나오면 우리 오더로 바뀌고 하는 건데 이번에는 그 procurement 있지. procure가 실제로 buy 또는 purchase, 우리 조달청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 여러분들 procure 나오면 이게 또 buy 또는 purchase 바뀌는 문제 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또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렇고, 자, 우리 동의어 문제 하면 we apologize for the inconvenience, 불편함에 대해서 미안하고 그 다음에 appreciate your patience, 당신의 뭐 그 인내에 대해서 appreciate는 바로 이게 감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우리 가치 있게 여기다라는 그런 뜻이 있거든. 그래서 우리 appreciate 동의어 문제는 value가 들어가는 게 맞고 value로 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마크라는 동의어 문제가 나왔는데 이 마크가 뭐 우리 표시하다 우리 이런 뜻도 있지만 중요한 어떤 순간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일종의 celebrate 하고, 그죠? 이거랑 동의어로 많이 바뀌는데 첫 번째 미국의 presence 있죠. 보스턴 그 location 이렇게 뭐 몇 개 지점을 이렇게 새롭게 문을 여는데 보스턴 location이 실제로 여러분들 미국에서 첫 번째 presence 있죠. 어떤 회사의 어떤 입지나 영향력 이런 것들 얘기할 때 presence를 쓰는데 그런 것들을 마크한다는 내용이 나왔는데 이 마크는 사실 뭐 레코드랑 그 다음에 represent 이게 좀 많이 헷갈릴 만한 문제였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represent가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어떤 그런 presence를 represent 나타낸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그죠? 이 마크가 represent의 또 동의어로 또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는 represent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도 뭐 함정 문제 이런 것들 도입 부분에 좀 얘기하고 그랬는데 전체적으로 seven 이런 경우 쭉 뭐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저는 또 3월달 시험 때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